안녕하세요. 휴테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휴테크 CEO 주성진입니다. 저희 휴테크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휴, 휴먼, 인간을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담겨 있고, H는 또 헬스, 사람과 그리고 건강과 그거를 기술로 승화시키는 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일단은 창립주는 저는 아니에요. 창립은 저희 남편분이 이제 하셨는데 이천십육 년도에 좀 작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거를 이제 받게 됐는데요. 백 세 시대 아시죠? 자, 백 세 시대 동안 사람들이 가장 신경 쓰고 가장 이제 챙겨야 될 게 뭐야 라고 했을 때 건강. 모두가 꿈꾸는 건강한 세상을 만들자라는 모티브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오월에 이 건물이 준공이 되어가지고 직원들이 전부 구로에서 이쪽으로 이제 이전을 해서 왔고요. 처음에 이쪽에 오게 된 계기는 대표님 좀 아프셨어요. 그래서 요양도 하고 여기서 일도 같이 하고 하는 곳이 어디가 좋을까 생각했을 때 김포가 좋을 거다. 공기도 좋고 산업 인프라도 다 갖춰져 있고 하니 여기에서 한번 다시 시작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이곳에 왔고 김포 시민이 돼서 김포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저희 김포에 오면서는 더 좋아졌죠. 더 좋아지려고 김포 찾아왔는데. <laughs>
지금 진행되는 회의는 어떤 회의인가요?
저희 매주 월요일에 직원들이랑 예, 지난주에 있었던 일 그리고 또 이번 주에 할 일 이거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나누는 회의가 진행되고 있는 중이었고요. 제가 이렇게 세세한 부분들까지는 다 알 수 없기 때문에 어, 잘 되고 있는 부분들이나 미진한 부분들 이제 체크해가는 어, 우리 회사가 잘 나가기 위해서 기초가 되는 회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번 주도 화이팅! 화이팅! 작년에 저희가 김포복지재단에다가 안마의자를 이제 기부를 했는데 김포에 그 여성 그 취약계층들이 사용하는 쉼터가 있다고 해요. 거기에 저희 안마의자가 들어간 거예요. 안마의자라는 걸 처음 체험하신 거예요. 나 너무 힘들고 어, 정말 쓰러질 것 같은데 나한테 이 안마의자가 어, 나 토닥여주고 따뜻하게 감싸주고 나 정말 위안받았다고 하면서 이렇게 우셨다 그러더라고. 제가 원하는 곳에 정말 안마의자가 제대로 들어간 느낌? 그래서 저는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
회사에서 이렇게 안마의자 하셔도 회사에서 뭐라 안 하나요?
아, 그럼요. 저희 회사 최고의 복지죠.
휴테크 안마의자가 어떤 점이 좋다고 생각하세요?
터치 한 번이면 알아서 얘가 저희 몸을 훑어서 마사지를 해주다 보니까 작동이 아주 쉽습니다.
대표님 어디 가세요?
아, 지금 고객님 만나러 가요.
아, 고객님이요?
그럼요. 제 고객님 만날 수 있는 곳이 딱 한 군데 김포에 있거든요. 한번 같이 가실래요?
오후 업무가 끝나신 거 아니었나요?
음. 업무가 끝나지 않고 이렇게 좀 시간 좀 나면은 저희가 이제 전국에 직영점이 한 사십 개 있거든요. 그러면 짬짬이 시간 날 때마다 거기 가가지고 어, 거기 판매하시는 분들이랑 좀 힘든 거 뭐 없나 이런 것도 얘기 나누고, 그리고 디피 잘 돼 있나 뭐 이렇게 점검도 좀 하고 갔다 오면은 다들 그래도 어, 좋아하시긴 하더라고요. 일단은 김포 여성 기업인상을 제가 받았고요. 상 받고 나니까 아, 김포시에서 어, 우리 회사를 인정해줬구나. 열심히 했으니까 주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코로나 때 되게 힘들었잖아요. 그때 저희가 어떤 단체를 통해서 안마의자를 이제 백 대를 이제 기부를 했어요. 근데 그 중에 일부가 저희 이제 김포죠. 우리 병원인가 그쪽에도 설치가 되고 하셔가지고 다들 잘 사용하셨다라는 피드백을 좀 받았고, 작년 연말에 김포 복지재단에다가 또 안마의자 오십 대 또 기부했거든요. 사람들이 저희를 통해 가지고 좀 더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가 원하는 거예요. 이제 긴 시간 동안 아픈 사람 이제 간병을 하면서 이제 느꼈던 것들이, 아픈 사람도 아픈 사람이지만 아픈 사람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되게 힘들거든요. 이렇게 김포처럼 주변에 나무도 많고 자연도 있고 이게 편리한 인프라가 갖춰져 있잖아요. 이런데 쉼터 같은 거 만들어서 그런 분들이 좀 쉬어갈 수 있는 곳, 이런 거 내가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하거든요. 하면서도 준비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가 딱 그건 것 같아요. 제 여대를 나왔는데 저희 대학교 때 슬로건이 세상을 바꾸는 부드러운 힘이었어요. 저는 그 말이 되게 좋아요. 내가 여자라서 여성이라서 그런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우리는 다 똑같은 그냥 사람일 뿐이거든요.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아, 김포시가 성장하고 또 저희가 같이 성장하려면 좋은 인재와 그리고 편리한 교통 인프라가 좀 잘 갖춰져야 되지 않겠냐. 저희들끼리 자력으로 해결하기에는 좀 부족한 점이 많아요. 이런 부분들은 김포시에서 적극 지원을 해주시면 성장할 수 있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김포에 있는 기업들이 성장하면 당연히 김포시도 그 위상이 예, 대한민국에서 최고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휴테크 안마의자는 김포 안마의자로 일단은 일 차적으로 거듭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좋은 기회가 돼서 어, 휴테크라는 안마의자를 주요 품목으로 하는 기업이 우리 김포 안에 있고 김포 시민들이 우리한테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김포 시민들을 향해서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아, 너무 지금 좋아요. 나는 김포시의 건강 필수템이다. 모든 시민들이 김포에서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가장 일 순위는 건강일 텐데, 가장 그 건강의 기초가 되는 것에 대해서 모든 것을 해드릴 수 있다.